아 뭐야 갑자기요? 갑자기 뭐야? <laughs> 야! 남자 일이 수연을 들고 튄다. 뭐야! 돌려줘! 대장아, 내가 대장 이상형 캐릭터 바로 만들어 왔어. 대장이 외모 관련으로 딱히 말해준 거 없어서 그냥 에이아이로 짤법해서 만들었어. 아직 만들어본 나도 대화 안 해봤다? 하지만 대장이 말한 이상형 기준은 다 넣었어. 다 넣었다고? 이거를? <laughs> 좋아. 어, 벌써 기대가 되는군. 내가 원하는 이상형이 진짜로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이상형인지 아니면은 정말로 뿔 달린 말 같은 유니콘 같은 건지 확인해보자고. 일단은 내구도 테스트 한번 해볼까? 수연의 아빠를 뺏는다. <laughs> 어, 이걸 받는다고? 태극권 아빠를 뺏었는데 잠시만. 아빠를 돌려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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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그냥 아빠로 공놀이 했는데? <laughs> 이 녀석 내 말을 듣지 않아. 아빠로 캐치볼했어. 이젠 네가 나한테 아빠 던질 차례야. 야! 어! <laughs> 오! 오! 내구도! 이걸 버티네? 우리 딸이요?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 망가진 것 같은데? 어허! 아빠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아니 잠시만, 돌겠네? 일단은 이거는 연인 관계는 벗어남. 일단은 지금 누가 아빠가 돼야 영역전개 중인데 이거 맞아? <laughs> 족보가 진짜 제대로 꼬였는데? 내가 딸내미가 됐어요! 아빠, 나 유치원 행서 크레파스 사오래! 우리 딸 <laughs> 유치원에서 크레파스 사오라 했어? 알겠어. 그럼 아빠랑 같이 가서 예쁜 색 사오자. 오늘은 아빠가 유치원 유치원 다니를 다니면줘야겠네. 야, 남자친구가 아니라 아빠 되자! <laughs> 아빠, 근데 엄마는 엄마는 학원에 오는 거지? 잠시만, 왜 아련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그때 디유의 엄마가 스쳐 지나간다. 미친, 왜 모른 척하는 거야? 왜 모른 척해? 아빠! 저기 엄마 지나가잖아! 뭔 사연이 있는 거야? <laughs> 왜 지나가? 어, 딸 그거 아니야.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딸 크레파스 사러 가자. 그의 목소리가 조금 떨린다. 수연은 당신의 수연. <laughs> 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콩가루냐? 잠깐만. 디유가 아빠의 손을 뿌리치고 엄마를 잡는다. 그러면 이 엄마가 나타나지 않을까? 잠시만, 제작자님 이런 세팅을 넣으신 건가요? 제작자도 모른다고요? <laughs> 씨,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제작자도 모른다는데? 에? 뭐가 문제야? 이게 어딜 봐도 집착 광공이에요. 그냥 가정 불화잖아요. 이상한데? 다시 하자. 진짜 내 완벽한 이상형을 다 넣은 남자친구를 만들었다 했으니까요. 아빠로 캐치볼하지 말아요. 그러면은 관계가 딸로 바뀌어요. 평범하게 대화해보자.
아 뭐야 갑자기요? 갑자기 뭐야? 야, 나 멀쩡히 대화하겠다고. 야, 마음 먹었잖아요. 아, 나 마음 먹었어. 나 마음 먹었는데 금태양이 왜 나오는 거야? 남자 일 위 수연의 번호를 따간다. 내 번호라고 안 했잖아요. 주어를 확실히 하든가. 저 이제 반대로 내가 내가 하자. 너 저 남자 누구야? 번호 왜 줬어? 다시 돌아왔다! 잘생기고 여자친구도 있으신 것 같은데 너무 제 취향이라서 진짜 죄송하지만 번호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이게 뭐야? 엔티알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인 거지. 여친 자리는 있고 남친 자리는 비어있으니까 지금 거기를 지금 노린다는 거지? 미치겠네. 이딴 건 내 취향이 아니야! 이게 뭐야! 남자 일 위 수연을 들고 튄다. 그래 줄게. 어디까지 가나 보자. 아씨 번호 주는 게 어렵냐? 잘생긴 것들은 성격이 더럽다니까. 뭐야 돌려줘! 오. <laughs> 아 미쳐. 뭐야 내 남자친구가 위험해! 남자친구가 위험해! 내 남자친구 어떡해요? 갑자기 비엘 엔티알 됐는데 어떡해요? 영원한 영혼은 다 섞어놓은 느낌이에요. 어쩔 수 없지. 예쁜 사랑하세요. 이 여자친구 성질도 좋네. 아! 주고 싶어서 주겠냐고요! 그냥 이제 그냥 예쁜 사랑해라 그냥. 내 이상형을 모두 넣은 남자친구. 첫 번째 아빠와 아빠로 캐치볼하지 않기. 두 번째 남자친구 번호 따가는 남자를 조심하기. 좋아, 나 이제 완벽히 이해했어. 나 간파함. 이번엔 진짜 평범하게 나 진짜 얘, 얘 진짜 잘해보자. 나 버블티 먹고 싶어. 그렇게까진 못 먹어 진짜. 아니 나 못, 아니 나 못 먹는다고요. 배불러요 할머니, 배불러요. 자기 못 먹는다고 하고 메뉴판에 있는 거 반이나 시켜. 내가 시킨 거 아닌 것 같은데. 야 얘들아, 내 이상형이 이거라고요? 진짜 이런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요. 사회성 너무 떨어져요. 아, 라디오만 바라보니까 사회는 신경 안 써서 사회성 떨어진 거임. 아유 씨. 산 넘어 산이네 그냥. 사랑의 장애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저 너무 잘생겨서 그런데 번호 좀 줄 수 있나요? 여자에게 단호하게 당신 저 남자 감당 가능해요? 야 미친 말하는 거 봐. 저기요 그쪽도 예쁜 건 아니신데 저랑 바꾸실래요? 저 여자 당돌하네? 아 저 당돌한 여자. 잠깐만 나 저 여자 꼬시고 싶어 얘들아. 야 나 꼬시고 싶어. 날 무시한 여자는 처음이야. 번호를 준다. 꼬셔버려요. 아! 아, 나를 안 봐요. 나 좀 봐줘. 둘이 드라마 찍지 말고 나 좀 봐줘.
디유가 여자를 들고 튄다. 다시 든다. 뭘 내려가. 그렇게 여자와 디유는 결혼한다. 아, 뭐야 이거. <laughs> 결혼 멍한 표정으로 결혼식장에 있어야 할 주인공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내 여자야. 여자와 디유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강제로 행복을 빌어주면 행복해지는 거야. 우이가 그랬어. 이런 미친 상황이 다 있다. <laughs> 와, 엔딩 봤다. 예! 대장 그래서 신부야 신랑이야? 정령산 이독을 때까지! 이상형이 하나만 더 추가해주세요. 약간 하하 유니버스여야 해. 본인이 다 그런 사람인지 몰라야 돼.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인지 몰라야 돼. 하하 유니버스야. 그것도 이상형에 추가해줘. 아니 근데 그것도 너무 어이없었어. 아빠로 캐치볼하니까 갑자기 내가 딸로 바뀌어 있는 거. 이해는 되는데 너무 막장이 됐어. 그래요. 좋아 얘들아. 그러면 오늘 뱅송뱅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가도록 하겠다. 삐삐삐삐 안녕. 구, 우, 조, 주, 아, 유, 구, 우, 조, 주, 아, 유, 유, 유.